금년도 국산차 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신차 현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최종 예상도라고 할 수 있는 렌더링과 함께 여러 정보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 spy shot을 통해 알려진 것처럼 주간주행 등은 약간 크고 각진 사다리 모양의 형태가 될 것으로 보이죠. 항간에서는 베놈을 닮았다는 이야기도 들리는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디자인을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역시 박시한 모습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기 흡입이 필요한 경우에만 그릴이 열리는 가변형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Seamless horizon lamp는 그릴의 최상단에서 한 패턴 아래에 설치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약간은 굵은 형태가 될 듯합니다. 얼굴 면적이 넓기 때문에 보는 이로 하여금 웅장함을 느끼게 할 것 같은데요. 국내 소비자뿐만 아니라 북미의 소비자들도 무척 좋아할 것 같은 모습이 될 것으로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는 약간 보수적인 느낌의 shape가 적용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레인지로버의 실루엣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flat한 roof line이 적용되게 되며 rear overhang을 약간 길게 가져가게 될 듯하고요. 이를 통해 클래식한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 arch는 원형이며 cladding은 유광 블랙으로 도색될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의 경우 turn signal lamp와 미등으로 이원화된 tail lamp가 장착되게 되는데요. 전면부 DRL과 유사한 형태의 사다리 디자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앞쪽의 seamless horizon lamp에 대응하는 connected tail lamp의 적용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roof 스포일러는 지그재그로 꺾여 있고요. 범퍼 하단에는 차체를 떠받치는 듯한 형태의 plate가 부착되며 반사경과 후진 등은 픽셀 램프로 처리될 것 같습니다. 최근 르노코리아 그랑콜레오스의 보조석 대시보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실내에도 이와 비슷한 구성이 적용되게 될 것 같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직 100% 확실하지는 않지만 가능성이 꽤 높다고 하죠. 뉴욕 맘모스님이 제작한 예상도를 보면 대시보드 전체가 모두 화면으로 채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하이테크하면서도 압도적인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산타페와 동일한 steering wheel과 칼럼식 기어 변속기가 들어가게 되고요. 직관적인 형태의 center fascia 공조 및 인포테인먼트 조작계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 작은 좌석이 설치된 9인승 라인업도 추가된다고 하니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9인승이면 6인 이상 탑승 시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을 탈 수 있게 되고요. 사업자 법인 용도로 구입 시 부가세 환급도 된다고 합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예상 차체 사이즈를 말씀드리자면 전장 5010mm, 전폭 1980mm, 전고 1800mm, 축거 3015mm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탑재 예상되는 엔진 라인업은 2.5L 가솔린 터보, 3.5L 가솔린 터보, 그리고 2.5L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등 3종이 될 것이라고 하고요. 2.2L 디젤 엔진은 시대 흐름에 따라 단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역시 하이브리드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두 개의 모터를 탑재하여 파워와 연료 효율을 높인다고 합니다. 대략 335마력 정도의 최고 출력을 갖게 되고요. 리터당 13에서 14km 정도의 복합 연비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차값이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가격은 대략 4천만원 초반에서 6천만원 중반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에도 7천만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가격 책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제 등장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